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그 이탈리안 그 브레인랏 밈 있었잖아요. 이미 뭐 유행 다 지난 것 같은데 또 어쩌다 보니까 게임을 다운받게 되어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간? 1은 시간 0000. 아, 이거 같아. 이거 어떻게 해? 어? 아, 마우스, 그냥 마우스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그래, 이거 뭐 다 합쳤네, 보니까. 얘, 퉁퉁퉁퉁퉁, 뭐, 사후르하고, 얘가 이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이제 뭐, 파르르 파르르 세라핌인가 뭐 있잖아. 걔가 이제 아마 선인장이었던 것 같아. 음. 다른 애들은 잘 모르겠네. 아, 이렇게. 아, 오면은 문을 닫는 거야? 몇 시까지 버티는 건데? 이건 뭐지? Where am I? 이건 뭐야? 어, 근데 그래픽은 깔끔한데? 오면은 문을 닫는다? 오케이. 사후! 문이 안 닫혀! 아, 이렇게 닫아야 돼? 이렇게 드래그로? 사후로 왔어. 갔다. 다시 올라가. 어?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유, 유튜브 쇼츠에 많이 뜨던데. 이거 뭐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I'm not getting out of here? 뭔 말이야? 몇 시까지 버티는데? 지금 50분 지났거든? 응? 뭐 없는데? 퉁퉁퉁 사후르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 근데 최강자 아니에요? 내가 듣기로는 퉁퉁퉁이 음? 제일 강한 걸로 알고 있는데. 배터리가 안 다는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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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쫄았어? 아이, 야, 근데 얘는 방망이 안 들고 있다. 아, 아니야, 들고 있네. 방망이 들고 있네. 다리인 줄 알았어, 처음에. 왜 안 가냐? 어, 갔다. 몇 시까지 버텨야 돼? 두 개만 있는 건 좀 편하네요. 원래는 한 네 개 막, 응? 여섯 개 막 그런데. 이건 뭐지? Medikit 있고, 소화기. 발소리 들려.
이게 무슨 소리지? 막 펑, 잠깐만. 막 터지는 소리 들리는데요? 펑펑 하면서. 발자국 소린가? 사후르가 누구 패고 있나? <laughs> 몽둥이 소리야? 그래, 이 소리. 근데 제가 이제 소리도 내면 좋았을 텐데. 입으로 막 직접 막. 일본에 그 삼척 귀신 있잖아요. 아, 팔척 귀신이? 으, 나왔다, 나왔다. 이 트랄랄레로. 응. 근데 너무 잘 안 보이는데? 갔다. 팔척 귀신이 포포포포포 거리면서 막 쫓아온대잖아. 이제 퉁퉁퉁퉁의 사후르도 이제 비슷한 느낌인 거지. 이게 뭐지? 11시 이거? 이게 막 쿵쾅쿵쾅 거리는데. 아, 배터리 소모량인가 보다. 나 지금 배터리 사용 안 하는데? 설마 선풍기? 아니, 선풍기는 그렇게 많이 안 먹어. 왜 또 왔어? 어? 아니, 눈 땡그란 거 보소. <laughs> 갔다. 이렇게 살짝 살짝, 응? 우리 이제 이게 살짝만 해도 볼 건 다 보이니까 뭐 이렇게 길게 할 필요는 없다. 아, 아, 오호라, 트랄레로, 아, 이런 게 있었어? 진작 알려줬어야지. 여기가 내 위치네, 1번이. 헉, 뭐야. 아, 어, 어어? 어어? 잠깐만. 내가 잘못 봤네. 스페이스바 누르니까 이상한 거 막 나오는데? 조졌다. 어떻게 고쳐요? 어, 안 가. 얘 파르르 파르르. 아니, 이 이름 뭐지? 뭐, 아무튼. 맞다. 어, 배터리가 그러면 너무 부족한데? 배터리 충전 안 돼요?
안 되는데? 러브, 어, 어, 충전 어떡해. 너무 많은데, 이거? 오, 여기다 퉁퉁퉁 사후르. 뭐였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시체들, 해골. 오, 여기, 여기, 이렇게. 오케이, 갔다. 갔나? 배터리 좀 아끼자. 충전 안 되는 것 같아. 뭐지, 한번 왜 자꾸 꺼지는 거지, 카메라가? 카메라를 부숴버리나? 배터리가 없어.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뭐야. 아, 카메라라는 거를 이해하고 있단 거네. 불을 켜고 있으면 빨리 가나? 안 가네? 아, 이게 지금 내 카메라를 부수는 소리네. 이러면 전력량이 커지는 거야. 이렇게 계속 보고 있으면은, 이렇게 한 번씩 다 흩어줘야 되나 보다. 그러나 이제 배터리가 없는데? 한 칸밖에 없는데? 퉁퉁퉁. 세라핌? 아, 세라핌이 아니고 이제 이름 뭐였지? 갔겠지, 이제? 왜 안 올라가지? 이게 고퀄 같으면서도 똥느낌 같은 느낌? 예. 뭔 소리야? 보자. 카메라. 너무 많은데? 충전 없나? 충전. 충전 없나요? 예, 죽어. 오, 숨바꼭질.
아, 안 돼. 배터리 없어. 전력 소모 너무 커. 됐다. 싸우나 본데, 자기들끼리도? 아니, 뭐, 무기도 없어. 얘 팬인데? 걔는 안 나온다. 어. 그럼 이제 1시간? 6시까지 맞아? 오케이. 이러면 이제 이렇게 계속 보고 있으면은, 이렇게 계속 보고 있으면은, 오케이. 이러면 해치운 거 아니야? 오케이. 계속 보고 있어야 되나봐. 이렇게 보고 있으면 고쳐지고, 여기 틈에 사후르 있죠? 오케이. 여기도 있고, 파르르 파르르. 예, 뭐, 이제 그 CCTV는 보지 말자. 전기가 없어. 이게 무슨 소리인지 궁금하네. 어디서 뭐라는 거지? 진짜 빠따 치고 있는 것 같은데? 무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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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 소린데? 잘했잖아, 여태까지. Medikit. 아니, 충전, 왜, 뭐 있어? 아무것도 없는데? 왜, 왜, 왜? 와, 여기도 있네. 아, 큰일이다. 나 이제 mana가 없어. 어, 올라왔어. Mana가 없어. 어? 전기가 없어, 전기가. 부르르, 부르르, 파타핌? <laughs> 아, 부르르, 부르르였어? 나름 좀 신선하게 했고요. 음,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